안녕하세요, 김정한입니다. 김정한TV에서는 세 번째 편, 바로 봉암 유원지를 찾아왔습니다. 마산 회원구의 자랑거리, 조용하게 흐르는 잔잔한 물멍이 가능한 바로 봉암 유원지가 이번 김정한TV에서 알려드릴 바로 오이소 하는 장면입니다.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은 봉암유원지, 봉암수원지, 봉암동에 있는 수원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시는데요. 봉암이라는 단어의 유래는 팔룡산에 있는 봉황이 알을 품고 있는, 봉란을 품고 있는 못에서 봉암이라는 단어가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아주 역사적으로 작지만 강한 동네, 조용한 동네가 바로 봉암동, 봉암유원지가 되겠습니다. 봉암동에 있는 봉암유원지는 아침 저녁으로 주변에 계신 주민분들이 운동을 하는 코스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저 또한 가끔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봉암유원지를 한 바퀴 돌곤 하는데요. 뛰게 되면 4km 내지 5km 정도 충분히 뛸 수 있는 코스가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러닝을 하는 러닝 동호회에서도 많이 찾아오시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산책로 옆으로는 길이 있어서 계곡으로도 내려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계곡이 있어서 계곡에 발도 담그고 간단하게 물장난도 칠 수 있는 공간으로 산책하기 아주 좋은 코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필승! 오늘 제가 빨간색 옷을 입기도 했는데요. 여기 봉암 유원지에는 해병대 벽암 교육지라는 곳이 있고요. 이런 장비들을 보시면 예전에 해병대에서 레펠 훈련을 했던 그런 장소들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가끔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놀이터를 방문하는 경험이 있었는데요. 봉암수원지에는 단순히 자연 환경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이런 친환경적인 놀이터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짚라인은 별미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봉암수원지는 2005년 국가등록유산으로 등재가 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대에는 일본 사람들 그리고 주민들이 우물을 통해서 식수를 사용했던, 실제적으로 사용했던 공간이었고요. 이후에 유원지, 향유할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위치를 했다면, 지금은 자연과 어우러진 물이 흐르고 물멍을 할 수 있는 공간, 아침에 사람들이 산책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각 시대가 흐르면서 실질적인 역할과 지금의 역할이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그 공간에서 역사적 의미를 찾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바로 봉암 수원지에 올라왔습니다. 입구 주차장에서부터 한 20분 내지 30분 빠른 걸음으로 걸으시면 올라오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유튜브 컨텐츠를 찍고자 했던 단 하나의 이유, 바로 봉암 수원지입니다. 봉암 수원지는 한마디로 말씀을 드려서 물멍 때리기 가장 좋은 장소로 많은 주민들에게 알려져 있고요. 한없이 물을 바라보고 있으면 하루 동안 느꼈던 스트레스가 풀리곤 합니다. 봉암수원지는 약 1.7km의 산책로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 수원지 주변으로는 이렇게 걸을 수 있는 데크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방문하시는 분들의 선호에 따라서 이날은 이 코스, 저날은 저 코스로 방문할 수 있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제가 생각하는 물멍 스팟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염없이 앉아서 물만 바라보고만 있어도 스트레스가 풀리는, 그리고 마음이 깨끗해지는, 정신이 하얘지는 느낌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가 봉암 수원지의 물멍 스팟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봉암 수원지의 물멍 스팟 세 번째 장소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장소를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산, 하늘, 물, 식물들, 동물들 한 곳에 어우러져 있는데요. 매일 아침 시작을 이곳 봉암수원지에서 하신다고 하시면 많은 즐거움 그리고 생활의 에너지를 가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봉암수원지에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와 함께한 봉암수원지 산책 어떠셨어요? 우리 동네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구나, 힐링할 수 있는 곳이 있구나 라고 많이 감동을 받습니다. 아이도 어른도 학생도 어머니도 아버지도 누구나 할 거 없이 우리 봉암수원지라는 곳에 한번 아침에 아니면 저녁에 나와보시는 건 어떨까요? 봉암수원지라는 곳을 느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김정한TV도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마산 회원구에 찾아가고 싶은 곳이 어디든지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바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